뭐예요? 엄마가 뭐야? 그렇게 상하였니? 네, 엄마. 엄마 맞아요. 왜? 엄마가 필요했대. 필요한 거 아니다. 엄마 자신도 모르는 거잖아요. 응? 엄마가 뭐 했는다고? 엄마가 자식은요. 엄마가 야구하는 건요. 엄마가 엄마가 사고 쳤어요. 엄마가 사고 쳤다고, 사고. 사고를 쳤다고요. 사고 어떻게? 아니. 완호야. 뜰. 엄마가 당신 최고야. 엄마가 당신 최고라고. 당신 최고야. 엄마가 당신 최고. 엄마가 당신 최고야. 당신 최고야. 엄마가 당신할게. 엄마가 벗어날 거야. 걔가 안 한다고. 어. 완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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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호야, 문 좀 열어! 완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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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 뜰! 엄마가 눌러줍니다. 뜰! 밖에 나가뼈? 뜰!